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겨울 축제로 자리매김한 화천 산천어 축제가 내년 일월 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십삼 일간 화천 일원에서 열립니다. 어떤 축제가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는 양식장에서 키운 산천어를 축제장에 풀어 방문객이 낚시와 맨손으로 잡아올리는 유희를 기본으로 구성한 겨울 축제입니다. 또 신명나는 놀이터와 먹거리 장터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겨울축제의 백미인 눈썰매를 즐길 수 있고 또 얼음축구, 컬링, 얼고미성 미끄럼틀 등 짜릿한 스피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룡점정은 화천 실내 얼음조각 광장인데요. 하얼빈 얼음조각 전문가들이 지난달부터 화천군을 방문해 한국의 광화문 등 전 세계 유명 건축물을 얼음조각으로 재현했습니다. 즐길거리와 볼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화천으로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